6월은 붉은 꽃이 피고 푸른 하늘과 함께 더운 여름이 다가오고 자연은 더욱 화사해지는 시기입니다. 따뜻한 햇살이 가득한 6월, 행복한 웃음과 소중한 순간들이 가득하길 빌어봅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오행인 이 사라는 것은 음양으로는 음의 기운이고 오행적으로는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뱀띠 여러분들의 여름의 기운에서 궁합이 잘 맞는 것은 뜨거운 기운, 화의 기운의 가교의 역할을 하는 토의 기운이 되겠습니다. 토의 기운으로서 용띠, 개띠, 양띠가 되겠습니다. 용띠는 역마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새로운 기운을 시작을 하거나 일을 하는데 추진력을 가져다 줄 것이고, 양띠는 조상님들의 도움을 염원하는 마음으로 기원을 한다면 큰 재물운과 성취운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개띠들은 낙천적이고 쾌활하지만 냉정하면 또 보여주기도 할 것입니다. 용띠, 양띠 그리고 개띠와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된다면 복을 받아서 큰 재물과 번영을 이루는 6월, 7월, 8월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생각이 들었다면 노년으로 갈수록 큰 돈을 만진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지금부터 나이별 월별 운세와 조심하셔야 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89년 기사년생들은 부모로부터 생각지도 않았던 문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선후배나 동료의 도움으로 이득과 행운을 얻을 것이라서 주위 사람들과 애정 있는 만남을 가진다면 행운이 되어서 돌아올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지금의 자리가 평생의 직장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만약에 변화와 변동을 주게 된다면 어려움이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자리 이동이나 이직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무조건 참고 인내의 시간을 가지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패기가 넘치고 열정적인 나이는 여러분들은 애정운은 너무나 좋아서 어떠한 만남에서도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77년 정사년생들은 활발하고 활동적으로 움직여야 할 6월, 7월, 8월이 되겠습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모든 일에서 변화와 변동을 주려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지금껏 잘하고 있던 일들에 계획을 수정하시려는 생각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직장이나 직업, 사업체에 변경을 주는 것은 진행 과정에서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과 신념 그리고 확신을 계속적으로 밀고 나가신다면 길한 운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6월, 7월, 8월에는 초심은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6월에는 올 초에 이루었던 일에 대한 결과를 이루는 한 달이 될 것이고, 7월 때는 일의 진행 과정에서 힘들어하는 여러분들이 그려지고 있지만은 이것을 잘 이겨내시게 된다면 8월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좋은 기회에 로또를 사셔서 대박의 기쁨과 희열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단 여기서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은 언행은 조심을 하셔야 할 때입니다. 이는 사람들과 인연에 조심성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의 투자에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주관이 뚜렷해야 하고 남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재물 운에 있어서는 작은 어려움이 올 수도 있어서 언쟁이나 불밀스러운 일이 있다면 외면을 하시고 피해 가셔야 할 것입니다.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서로 간에 분쟁이 발생을 하게 되면 손해를 보는 듯 하여지지만 손실 없이 큰 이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65년 을사년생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하시는 일에서 성취와 재물의 안정을 가져오는 6월, 7월, 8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퇴직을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 이직에서는 앞으로의 삶에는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직까지 현업에서 열심히 다니고 계신 분들이라면 너무나 바쁠 것이고 재물운이 넘쳐나게는 6월이 될 것입니다. 투자에서도 큰 이득을 보게 될 것이지만 단기 투자보다는 긴 안목을 내다보는 장기 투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6월달에는 지금껏 이뤄놓았던 일에 대해서는 마무리에 신경을 써야 할 것이며 7월에는 편안한 휴식 시간을 가져야 하고 새로운 일은 잠시 내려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신다면 재물은 다 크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새로운 투자는 절대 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하는 시기라서 그러합니다. 이렇게 하신다면 재물운은 좋은 쪽으로 흘러가서 큰 걱정은 없을 것입니다. 8월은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을 할 때 행운이 따르게 될 것이고 별다른 이유 없이 심리적으로 불안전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 좋을 듯 하네요. 또한 8월에는 유난히 연락을 많이 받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음을 기억을 하세요. 6월, 7월, 8월에는 여러분들의 횡재수가 있어서 뱀띠들 중에서 최고의 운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53년 계사년생들은 그동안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경제발전에 지대한 영향력을 발휘하셨으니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좋은 변화 변동이 오고 있으니까 퇴직 후에 직업을 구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지금 본인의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하시는 일에서 좋은 결과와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명예운과 재물운은 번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투자에 있어서는 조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사람으로 인해서 사기의 아픔을 겪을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럴 때는 귀는 닫아두시고 눈만 떠서 누구의 말도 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결정은 여러분 스스로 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투자는 상관이 없지만 투기는 절대 안됩니다. 6월에는 큰 변동은 주지 않아야 합니다. 시비와 언쟁을 피하시고 일의 변화에는 꼼꼼하게 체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7월에는 여러분들의 고집과 아집이 강해져 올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불안감으로 괜히 긴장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불분명한 이유로 짜증을 부리는가 하면은 가까운 사람에게 심통을 부리는 일도 생깁니다. 8월에는 사람들로부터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어서 귀인으로부터 재물의 이익을 본다는 말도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보셔도 될 듯 하고요. 단 여러분들 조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애정운에서는 이별수가 있으니 꼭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건강적으로는 6월, 7월, 8월에는 지병과 스트레스로 인하여 새로운 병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건강관리에는 최선을 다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41년 신사년생들은 이제는 여러분들의 연세도 있으니까 건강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이 건강만 잘 지키고 계신다면 큰 어려움이 없는 6월, 7월, 8월이 될 것이고 늘 항상 옆에 계시는 배우자로부터는 늘 기쁨과 행복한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꼭 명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늦은 나이에 문서의 변동이 생기게 되는데 이것은 자식과 후손들에게 무엇인가를 베풀거나 남겨주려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모든 일들을 정리하려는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수면 부족으로 인하여서 자주 피로함을 느끼겠고 생활의 활력에 감퇴가 되니 주의를 요합니다. 이는 작은 일이라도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소화기 계통에 신경성 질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있지만은 내적으로 병이 쌓여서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간이나 폐 등이 상하지 않도록 규칙적 생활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들 화를 다스리지 못한다면 혈압이나 당뇨에 무리가 올 수가 있으므로 평소에 여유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잘 다스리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건강만 여러분들 잘 지키고 계신다면 6월, 7월, 8월은 큰 걱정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제가 2024년도 6월, 7월, 8월 뱀띠들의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모든 뱀띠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